송도 개성에 세 가지 빼어난 게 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송도 삼절이라고 화담 서경덕과 기생 황진이와 박연폭포 세 가지 빼어난 거라던데 그 중에서 두 사람이 이렇게 서로 애틋한 시를 주고받았다니까 좀 신기한 것 같아. 화담 서경덕은 어떻게 그때 당시에 공부한 유학자가 이런 시를 써서 마음을 표현했을까 신기해. 아니면 신기한 게 아니라 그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는데 너무 조선은 그 선비들이 유학자로서 그렇게 살았다고 생각하는 건지도 모르지. 화담 서경덕. 마음이 어린 후니 하는 일이 다 어리다. 만중운산에 어느 님 오리마는 지는 잎 부는 바람에 행여 긴가 하노라. 내가 마음이 어려. 그래서 하는 일이 다 어리석어. 만중이 첩첩이 쌓인 구름이 낀 이런 아주 깊은 산에 어떤 님이 오겠어? 그런데도 잎지는 소리, 바람 부는 소리가 들리면 혹시 내 님이 오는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. 귀여워라. 다시 한번. 마음이 어린 후니 하는 일이 다 어리다. 만중운산에 어느 님이 오리마는 지는 잎 부는 바람에 행여 그인가 하노라. 요런 시조를 서경덕이 썼을 때 황진이 내 언제 무신하여 님을 언제 속였관대 월침 삼경에 올 뜻이 전혀 없네. 추풍에 지는 잎 소리야 낸들어이 하리요. 내가 언제 신의가 없어서 님을 속인 적이 있어요? 월침 삼경에 달빛 비치는 방에 삼경이 됐는데, 삼경은 뭐 그렇다 그래요. 여기 시계가 이렇게 있으면 11시부터 1시를 1경, 1시부터 3시를 2경, 3시부터 5시까지가 요 잠 안 오는 사람의 괴로운 시간이거든. 그래서 1경, 2경, 3경. 시에는 아주 3경이 제일 많이 나와. 월침 3경에 달이 비치는 밤, 여기 새벽녘에 도 님이 올 마음이 없는 것 같구나. 가을바람에 지는 잎소리야. 내가 뭐 어찌하겠는가. 가을바람이 잎 지는 소리 들려. 근데 나는 어떻게 요 지는 잎 지는 잎 하고 통하는 거 보니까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정말 뭐가 통하네.
황진이 시조 다시 한번. 내 언제 무신하여 님을 언제 속였관대 월침 삼경에 올 뜻이 전혀 없네. 추풍에 지는 잎 소리야 낸들 어이하리요. 참 낭만적입니까? 끝.